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서 문어 잡기 컨텐츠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제주도 앞바다에 보시면 이렇게 물이 빠진 조간대, 이런 조수 웅덩이들이 많이 보여요. 이런 곳에서 이제 문어들이 많이 숨어 있는데, 오늘은 문어를 그냥 잡을 건 아니고요. 사실 문어가 야행성 생물이기 때문에 낮에는 이런 돌틈에 다 숨어 있어서 채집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이하게도 문어를 잡을 때 짜잔! 자, 요 문어를 사용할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생활의 달인 맞나? 거기서 아무튼 봤는데 이 죽은 문어를 가지고 다른 문어를 유인해서 꺼내서 잡아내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저도 요 문어를 활용해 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정말 될지 궁금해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막대기가 좀 빳빳한 게 있으면 좋은데 지금 당장 못 구해가지고 요 낚싯대를 활용할 거거든요. 자, 문어를 이렇게 낚싯대 끝에 연결을 했고 요걸로 한번 이제 살아있는 문어처럼 움직여야 된대요. 이거 진짜 잡힐까 이게? <laughs> 자, 이렇게 움직이면은 문어가 숨어 있으면은 이제 침입자라고 생각해서 공격을 한다고 해요.
그렇게 죽은 문어에 혼을 불어넣어가며 열심히 흔들어봤지만 문어 먹물 냄새조차 맡아보지 못한 채 영상은 직박구리 폴더 속에 고이 잠들게 됩니다. 호기롭게 도전했던 문어 꼬시기를 처참히 실패하고 정확히 일 년 후 이번엔 제주의 법칙 까망님과 함께 문어 꼬시기 이 차 시도를 위해 다시 한번 제주도를 찾았습니다.
You've been down this road for far too long. He left your love behind, but still you keep on crawling back, despite the pain inside.
열심히 오프닝을 찍고 설명을 했는데 하필 초반 영상이 공포의 타임랩스로 촬영되는 바람에 이렇게 날려버리고 말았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죽은 문어를 막대기에 연결해 최대한 살아있는 문어처럼 이렇게 움직여주면 근처에 숨어있던 문어가 침입자로 인식해 달려들게 되는 원리인데 과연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까요?
나 여기 숨어야지. 계세요. 야, 지나간다. 나 지나간다. 문어 나가신다. 돌이 많은 곳으로 가보자. 오!
문어를 꼬셔야 되는데
여기 있어, 여기.
문어를 그냥 발견했네. 오, 자, 반응을 한번 봅시다.
자, 이제 문어 꼬시는 거기 보여, 앞에 지나간다.
오, 색깔 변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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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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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달려들었어.
응.
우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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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그렇지, 예, 잡았습니다.
야, 와, 와, 진짜 바로 덤비네.
우와, 와, 바로 덤비네. 대박.
오, 야, 사이즈 좋다.
지금 자, 문어입니다, 문어.
어.
와, 대박이에요.
와, 여러분들, 와, 색깔 보세요, 색깔.
와, 대박.
와, 진, 아, 진짜 싱싱하다.
와, 힘도, 힘도 엄청 세. 와, 대박, 대박.
아, 진짜 이게 사실 저희가 눈으로 발견하긴 했지만 이 죽은 문어를 옆에다 갖다 대니까 바로 달려, 달려들었거든요, 공격하려고.
와, 대박, 대박.
아, 진짜 이게 되네.
야, 이게 된다고?
아, 진짜 눈으로 발견 못한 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나오겠다.
확실히 나올 것 같아.
예. 아, 생각보다 적극적이네요.
달려들 것 같네. 자, 이건 넣어놓겠습니다.
오, 사이즈도 괜찮다.
아, 좋아, 반가워.
아, 이제 확신을 갖고 해도 되겠다. 있으면 나오겠네.
확 튀어나오겠네.
예, 그냥 확 튀어나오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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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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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봤어, 뭐 봤어. 예쁜 거 봤어, 예쁜 거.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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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갯민숭달팽이. 오, 예쁘다. 키우고 싶다. 푸른 갯민숭이었나? 예, 푸른, 푸른이 아니라 뭐였지? 아무튼 야, 우리나라 제주 바다에 서식하는 예쁜 갯민숭달팽이입니다. 이게 영어로 nudibranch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생김새랑 색상으로 유명하거든요.
오,
보통 열대 바다에 다양하게 많이 사는데 우리나라에도 제주도를 비롯해서 동해안에도 나와요, 이 종이.
야, 독은 없죠?
그러니까 nudibranch 종류 중에 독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러면 식용으로 하거나 그러면 안 되겠네.
네, 식용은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이 엉덩이 쪽에 <laughs> 요게 지금 아직 다 안 펴진 건데 요게 꽃처럼 피거든요.
네. 어, 뭐야? 케이크가 있는데? 어, 어, 그러네, 그러네.
이거 피죠? 이게 아가미예요, 아가미.
야, 어, 저 펴진다.
네.
신기하다.
자, 요건 살려주도록 할게요. 가라, 여기 붙어 살아. 자, 네, 헤엄치는 게 능력이 없어가지고. <laughs> 이 문어들이 지금 다 바위 틈에 숨어서도 막 곁눈질로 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있으면 확 나올 겁니다.
저 근처 괜찮은 거 보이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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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뭐야, 갑자기 튀어나왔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저로 도망간다. 야, 그 문어가 더 커서 그런가 봐.
야, 왜 이렇게 빨라, 쟤?
어디 갔어?
<laughs> 저기, 저기, 저기. 아, 잠깐만.
아, 여기 있구나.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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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이게 문어가 저게 더 커서 아예 도망가요.
네. 아, 좀 비슷비슷하니까 좀 쫄았구나.
쫄아서 도망간 것 같아.
야,
와, 확 튀어나왔어요.
이게 둘 중 하나네요. 이거 보고 달려들거나 확 도망가거나.
그러니까.
어쨌든 숨어있던 애들이 나온다는 거네.
와, 신기하다. 또 한번 찾아보죠.
어, <laughs> 갑자기 연달아서?
대박.
아, 어복이 이거 또 나오나 이거?
어, 대박이다. 너무 신기한데?
덤벼봐. 아, 덤비란 말이야. 아, 갑자기 또 소강 상태네. 역시나 첫 끝발이 멍멍이 끝발이라고 초반에 문어 두 마리가 연달아 나오더니 그 후로는 좀처럼 보이지가 않네요. 너무 없어 보였는데?
그러니까.
괜히 이게 버티려다가 크게 넘어진다고. 끌까요?
아, 씨, 아깝다. 나 지금 영상 껐는데.
아, 젖었어.
아, 아, 지금 영상 켰는데. 아, 씨, 아깝다. 괜찮아요?
아니, 다치진 않았는데 마음이 다쳤어요.
괜찮아요?
결국에 내가 넘어질 줄 알았어.
와, 진짜. 아, 이게.
얼굴에 다 튀고.
아, 이거 영상에 담겼을라나 모르겠다. 마지막에 끄면서 넘어져가지고. 여러분들 갯바위는 이래서 위험해요.
네.
그래가지고 꼭 이렇게 가슴장화를 신어야, 신어야지 안 다칩니다.
어, 물 들어왔어.
이것도 가슴장화 신었으니까 이 정도지.
맞아.
안 신었으면 여기 팔꿈치 보세요.
피부 같은 거 다 쓸려요, 안 그러면.
살짝 쓸렸거든요. 지금 다 까졌어요.
아, 돌이 너무 움직여가지고 무서워.
자.
까망 스타일. <laughs>
행동님 이렇게 움직여야죠. 이렇게 진짜 문어 같지 않아?
너무 정신 나간 거 아니에요, 문어가?
아, 그래?
자, 저희가 초반에 문어 꼬식을 해서 두 마리를 잡아가지고 굉장히 자신감이 붙은 채로 한 시간 정도 더 해봤는데 아쉽게도 더 이상 문어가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런 데는 이제 rockfish라고 해서 그 뭐 우럭이나 뭐 이런 쏨뱅이 그런 종류들이 많이 숨어 있어요. 그래서 그 구멍치기를 조금 하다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좋은 볼락을 낚아내겠습니다. 쏨뱅이나 그냥 요런 구멍 틈에다가 다 넣어보면 돼요. 있으면은 뭐 십 초 안에 물거든요. 와, 여기 보시면 그 nudibranch 갯민숭달팽이가 두 마리가 같이 있네요. 와, 오늘 여기 왜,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은근히 또 찾아보려고 하면은 안 보이는 애들인데, 뭐야, 여기도 있네? 아니, 그거 갯민숭이 되게 많아요. 세 마리. 자, 가라. 고기야 물어다. 어? 뭐야? 뭐가 잡아 당겼는데? 미끼 갈아 끼고.
어? 자, 다시 한번 시도한다. 네, 이 녀석. 어? 아니야, 좀 컸어, 컸어. 머리가 컸는데? 이거 와, 기가 막히게 따먹네? 누구지? 누구냐 너? 지금 굉장히 끄트머리만 살짝 가져가거든요? 이 녀석이? 어, 베도라치 아니야. 네. 자, 이쪽에서 지금 또 입질을 받았거든요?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줘봐. 베도라치인가 보다 얘는. 잡았어! 야, 하이! 나쁜, 어! 와, 노을 미쳤다. 와, 여러분들 노을 보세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와, 진짜 그림이다, 그림. 둘이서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는데 그림이 너무 좋아요. 자, 아무튼 그래도 오늘 어, 문어 구멍치기 초반에 두 마리를 뭐 잡아가지고 비교적 성공적으로 컨텐츠 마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문어로 문어를 꼬실 수 있다는 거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까망님하고는 뭐 또 뵙겠죠? <laughs> 아마 조만간 또 뵐 것 같습니다.
네, 또 봬요.
자, 다음에 뵐게요. 안녕. 야, 마지막으로 어떻게 한 마리만 안 되겠니? 마지막으로.